바이든-해리스 정부통령이 공식 취임하고 단합으로 국가 위기와 분열을 극복하겠다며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위기와 분열을 단합으로 극복하고 동맹을 강화하며 새롭게 세계를 선도해 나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마스크 쓰기 의무화와 행정명령을 통해 강제 퇴거, 학자금 융자 상환 중지를 연장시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DACA 정책을 보존 강화해 갱신은 물론 신규 신청까지 재개시켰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이민개혁 법안에는 미사용 영주권 번호 재사용으로 이민 적체를 없애고 이민 문호를 확대할 것으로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부정선거 공방, 의사당 난입이라는 우여곡절 끝에 오늘 유례없는 46대 대통령 취임식이 치러졌습니다. 코로나 사태와 정치폭력으로 철통 같은 경계 속에서 치러진 취임식은 다행히 큰 불상사 없이 진행됐는데요. 이로써 조셉 바이든 제46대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제49대 부통령이 취임 선서를 하고 공식 취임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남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사당 앞 19만 1,500개의 깃발들. 이곳은 여느 때라면 대통령 취임식을 축하하는 국민들로 채워졌을 자리입니다. 수십만 축하군중 없이 수백 명의 귀빈만 참석한 대통령 취임식장에 78세의 최고령 대통령, 최초의 흑인과 아시아계 여성 부통령이란 새 역사를 쓰며 조셉 바이든과 카말라 해리스 정 부통령이 부부 동반으로 차례로 등단하면서 처음 보는 특별한 취임식이 시작됐습니다. 민주공화 양당의 의회 지도부와 연방 대법원장과 대법관들, 클린턴과 부시, 오바마 전직 대통령 등이 모두 단상에 자리하면서 조셉 바이든 제46대 대통령과 카말라 해리스 제49대 부통령의 취임식이 거행됐습니다. 먼저 자마이카와 인도 출신 이민자들을 부모로 둔 카말라 해리스 새 부통령이 첫 라티노 연방 대법관인 소니아 소토마이오 대법관의 선창으로 취임 선서를 했습니다.
Will well and faithfully discharge
That I will well and faithfully discharge
the duties of the office on which I am about to enter.
the duties of the office upon which I am about to enter.
So help me God.
So help me God.
Congratulations.
뒤를 이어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이 질 바이든 여사와 함께 등단해 오른손을 들고 왼손은 성경에 얹고 존 로버츠 연방 대법원장의 선창에 따라 제46대 미국 대통령직을
Please raise your right hand and repeat after me. I, Joseph Robinette Biden Jr., do solemnly swear
I, Joseph Robinette Biden Jr., do solemnly swear.
성실하게 수행하고 미국 헌법을 수호할 것임을 선서했습니다.
that I will faithfully execute, protect, and defend
Preserve, protect, and defend
the Constitution of the United States.
the Constitution of the United States.
So help you God.
So help me God.
Congratulations, Mr.
Thank you.
President.
취임 선서는 오전 11시 50분 전후로 이루어졌는데 이는 대통령 임기 시작 시점이 20일 정오로 헌법에 명문화된 것에 따른 것입니다. 이로써 30년간의 연방 상원의원, 8년간의 부통령을 지낸 베테랑 정치인 바이든 대통령이 대권 도전 3수 끝에 지구촌의 유일한 슈퍼파워 미국의 46대 대통령에 올라 4년 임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곧이은 20여 분간의 취임식 연설에서는 팬데믹을 이겨내고 경제를 재건하고 국가를 통합하며 치유를 위한 비전 제시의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Of renewal and resolve through a crucible. We met the moment. Democracy and hope, truth and justice did not die on our watch but thrived. That America secured liberty at home and stood once again as a beacon to the world. That is what we owe our forebears, one another, and generation to follow.
오늘 정오를 기해 미군 통수권자가 된 바이든 새 대통령은 미군의 육해공군과 해병대, 해안경비대를 사열한 것으로 미군 총사령관으로 지휘하고 있음을 미국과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부부는 미리 고지한 대로 불참했습니다. 새 대통령 취임식에 퇴임하는 대통령이 참석하지 않은 건 앤드류 존슨 이후 152년 만에 처음입니다. 마이크 펜스 부통령은 트럼프 환송 행사 대신 바이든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취임식에선 레이디 가가가 미국의 국가를, 제니퍼 로페즈 등 유명 가수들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등을 불렀습니다. 바이든 해리스 전 부통령은 오늘 오후에는 전직 대통령들과 함께 알링턴 국민묘지 무명용사탑을 찾아 헌화한 것으로 새로운 정 부통령의 취임과 새 출발을 고했습니다. 이번 취임식에는 버락 오바마 대통령의 2009년 취임식보다 배 이상 많은 최대 2만 명의 주 방위군이 투입됐고 취임식 당일 오늘은 최하 2만 5천 명까지 늘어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때 방위군 내에 과격분자가 숨어있다가 정치 테러를 가할지 모른다는 경보에 마지막 순간까지 초긴장 사태가 지속됐으나 특별한 불상사 없이 바이든 취임식이 끝났습니다. 그러나 바이든 새 대통령의 퍼레이드와 무도회 등 주요 행사들도 모두 취소돼 유례없는 국가위기 속에서 치러진 매우 특별한 취임식이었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오늘부터 미국의 제46대 대통령이 된 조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 문제는 물론이고 분열된 미국을 다시 화합해야 하는 중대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미국의 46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단합으로 유례없는 위기와 분열을 극복하고 세계에선 동맹을 강화하며 새롭게 선도해 미국의 지도력을 복원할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대내외 정책에서 트럼프와는 180도 다른 코스를 잡아 코로나 사태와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세계 속에서의 미국 지도력도 복원하는 데 전력 투구할 것임을 강조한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면태 기자입니다.
코로나 사태와 경제위기, 정치적 분열과 폭력, 세계 지도력 약화라는 미국의 국가위기 속에서 새로운 바이든 시대가 개막됐습니다. 조셉 바이든 제46대 미국 대통령이 공식 취임해 트럼프 4년을 끝내고 새로운 바이든 시대를 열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워싱턴 연방의사당에 마련된 야외 무대에서 취임 선서를 한 데 이어 22분간에 걸친 취임사를 통해 유례없는 코로나 사태와 그에 따른 경제위기, 그리고 정치적 분열과 폭력 사태까지 유례없는 도전 과제들을 단합과 통합으로 극복하겠다고 천명했습니다.
To overcome these challenges, to restore the soul and secure the future of America, requires so much more than words. Unity. Unity. For racial justice, some 400 years in the making, moves us.
바이든 대통령은 불과 2주 전 의사당에서 벌어졌던 정치 폭력을 상기시키며 오늘은 민주주의가 압도한 민주주의와 미국의 날이라고 선언했습니다.
The dream of justice for all will be deferred no longer.
바이든 대통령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1년 만에 40만 명 이상 목숨을 잃었고 수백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으며 수십만 곳이 문을 닫았다면서 우리가 하나로 단합해 손잡고 같이 나가야만 이 도전 과제들을 극복해낼 수 있다며 단합, 통합을 무엇보다 강조했습니다.
The cry for survival comes from the planet itself, a cry that can't be any more desperate or any more clear. And now, a rise of political extremism, white supremacy, domestic terrorism that we must confront. Toughest and deadliest period of the virus. We must set aside politics and finally face this pandemic as one nation. We will get through this together. Together. And we will defeat.
그는 새 행정부의 정책 방향에 공감하지 않는 이들이 있다는 걸 안다. 끝까지 공감하지 않아도 괜찮다며 그것이 바로 민주주의이며 나는 모두의 대통령이 될 것을 약속한다고 말했습니다.
To overcome these challenges, to restore the soul and secure the future of America, requires so much more than words.
바이든 새 대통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미국 우선주의에서 탈피해 동맹을 강화하고 지구촌에서 미국이 다시 선도할 것이라며 새로운 대내외 정책과 새로운 리더십을 천명했습니다.
It requires the most elusive of all things in a democracy: unity. Unity. In another January, on New Year's Day in 1863, Abraham Lincoln signed the Emancipation Proclamation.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취임 첫날부터 17개 행정명령에 서명해 코로나 사태로 경제난에 빠져있는 세입자들과 주택 소유주들에 대한 강제 퇴거와 차압 중지령을 2, 3월 말까지, 학자금 융자 상환유예는 9월 말까지 연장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When he put pen to paper, the president said, and I quote,
대외적으로는 전임자가 탈퇴했던 WHO 세계보건기구 파리 기후협약에 다시 복귀하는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연방의회 승인이 필요한 1조 9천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 구호 패키지와 1,100만 서류 미비자들을 8년에 걸쳐 합법 신분, 영주권, 시민권까지 허용하고 합법 이민 신청자들의 적체도 없애겠다는 이민개혁 법안을 우선 추진할 것임을 공표했습니다. 사상 초유의 사태에서 바이든 시대가 개막됐습니다. 이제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코로나 사태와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동시에 갈라진 미국과 미국인들을 통합, 단합시켜야 하는 중대한 과제를 안고 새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워싱턴 연방의사당 앞에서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취임 첫날 17개 대통령 행정명령에 서명하고 강제 퇴거와 차압 동결은 3월 말까지, 학자금 융자 상환 중지는 9월 말까지 연장시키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또 4월 말까지 앞으로 100일 동안은 연방시설과 타주간, 항공, 철도, 버스 여행 시 마스크 쓰기가 의무화됐습니다. 미국의 46대 대통령으로 취임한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취임 첫날 의회 승인 없이도 정책을 시행할 수 있는 대통령 행정명령 15개에 서명하고 전임 행정부와는 정반대 코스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이 서명한 행정명령에 따라 코로나 사태에 대처하는 기본 방식이 코스를 바꿔 연방 차원의 마스크 쓰기 의무화에 돌입했습니다. 4월 30일까지 앞으로 100일 동안에는 미 전역에 있는 연방시설과 연방 관할인 타주간 항공, 철도, 버스 여행 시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쓰도록 의무화됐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코로나 사태에 따른 경제 위기에서 미국민들을 지원하기 위한 조치들도 취임 첫날 취했습니다. 렌트비를 내지 못하고 있는 세입자들을 강제로 퇴거시키지 못하도록 eviction moratorium을 3월 31일까지 일단 두 달간 연장하고 의회의 추가 연장은 물론 렌트비 보조를 요청키로 했습니다. 전체 세입자 5명 중 1명은 렌트비를 밀리고 있으며 2차 코로나 구호 패키지에서 250억 달러를 보조키로 했고 바이든 행정부가 최근 발표한 3차 패키지에서 250억 달러를 추가 요청키로 했습니다. 주택 모기지를 내지 못하는 주택 소유주들이 차압당하지 않도록 foreclosure moratorium은 연방기관 보증 모기지의 경우 2월 28일까지 일단 연장 조치했습니다. 주택 소유자들은 10명당 1명이 모기지를 제때 내지 못하고 있으나 연방 지원책이 계속되면 각 모기지 회사별로 후일로 납부를 미루는 지불 유예를 받고 있습니다. 연방 지원책이 마련되면 각 모기지 회사들이 지불 유예를 계속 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민 4,300만 명이 1조 7천억 달러나 빚지고 있는 학자금 융자의 경우 상환과 이자 부과, 디폴트와 콜렉션 등이 중지돼 있는 바이든 새 대통령의 첫날 조치로 9월 말까지 연장됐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이어 의회 승인이 필요한 학자금 융자 1인당 $10,000씩 일괄 탕감해주는 지원 법안을 추진할 것으로 약속해놓고 있습니다. 또 현재 학자금 융자를 이용하고 있는 재학생들을 지원하기 위해 연방 차원의 무상지원금인 Pell Grant의 맥시멈 금액을 현재 $6,200에서 2배로 올리는 방안도 추진하게 됩니다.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취임 첫날부터 트럼프 반이민 정책을 전면 폐기하고 한인 3만여 명을 포함한 드리머 300만 명을 보호하는 DACA 정책을 보존 강화해 갱신은 물론 신규 신청까지 재개시켰습니다. 트럼프 시절에 이민 단속과 국경장벽 건설을 중단시키고 무슬림 국가 입국 금지령도 폐기했으며 국경에서 강제 격리시켰던 이민 아동과 부모들을 제외시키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김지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4년을 끝내고 개막한 바이든 시대에서는 첫날부터 이민 정책이 180도 정반대로 바뀌고 있습니다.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은 취임 첫날 서명한 17개 대통령 행정명령 가운데 트럼프 반이민 정책을 전면 폐기하고 선거 공약대로 1,100만 불법 체류자 구제와 서류 미비 청소년들인 드리머 보호에 즉각 나섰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의 새 행정명령을 따라 한인 3만여 명을 포함한 드리머 300만 명이나 보호받을 수 있는 DACA 추방유예 정책이 다시 활성화됐습니다. DACA 추방유예 정책으로 추방유예와 워크퍼밋 카드 혜택을 누리고 있는 70만여 명이 계속 갱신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트럼프 시절 거의 막혀있던 신규 DACA 신청이 재개돼 신청 자격이 생기는 드리머들도 이제 추방을 유예받고 워크퍼밋 카드를 받아 운전면허증 취득, 학비 보조 적용, 취업까지 영주권자와 거의 같은 혜택을 누리게 됐습니다. 한인 드리머들은 2012년부터 현재까지 3만여 명이 DACA 추방유예 정책을 이용해 국가별로 중미 국가들에 이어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 내 드리머들은 DACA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는 70만 명에다가 새로 자격이 생긴 청소년들이 130만 명이 있고 기존 혜택을 보다가 중단된 이들까지 합하면 250만 내지 300만 명이나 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대통령 행정명령으로는 안 되고 의회 승인을 받아야 하는 이민개혁 법안을 취임 첫날 연방의회에 보냈는데 이를 통해 드리머들에게는 임시비자를 건너뛰고 즉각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구제하려 시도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이와 함께 트럼프 시절 행정명령으로 미국 내부에서 마구잡이로 단속을 벌여온 각종 이민 단속을 중단시키고 통상적인 관리로 복귀시켰습니다. 이에 따라 ICE의 일터 급습, 2년 미만의 불법 이민자 신속 추방과 같은 트럼프 시절의 가혹한 미국 내부에서의 이민 단속과 무더기 추방은 중단될 것으로 보입니다. 무슬림 13개 국가들을 대상으로 적용돼온 미국 입국 금지령도 근 4년 만에 폐기됐습니다. 바이든 새 대통령은 취임 첫날 국토안보부와 연방법무부에게 이민자들을 보호할 수 있는 필요한 모든 조치를 취하도록 지시하고 획기적인 이민개혁 법안 입법화 노력에 착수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이 취임 첫날 연방의회에 보낸 이민개혁 법안에서는 사용하지 못한 영주권 번호를 재사용하는 방법으로 가족이민과 취업이민의 적체를 없애고 합법이민 문호를 획기적으로 확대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용하지 못한 영주권 번호는 최근 20년 동안에는 50만 개, 100년 동안에는 450만 개나 있어 합법이민 신청자들의 적체를 완전 없애 더 빨리 더 많이 그린카드를 발급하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바이든 이민개혁은 1100만 불법 이민자 구제와 동시에 가족이민과 취업이민, 취업비자를 획기적으로 확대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미국의 이민 적체를 거의 없애고 이민 문호를 활짝 열게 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조셉 바이든 새 대통령이 취임 첫날 연방의회에 보낸 이민개혁 법안은 미국 시민권 법안 2021로 미국의 이민 제도를 전면 개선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바이든 이민개혁은 1100만 서류 미비자들에게 8년에 걸쳐 합법 신분, 영주권, 미국 시민권까지 허용하고 드리머들과 TPS 임시보호 신분으로 체류 중인 이재민, 일부 조건을 충족하는 농장 근로자 등 500만 명에게는 임시비자를 건너뛰고 즉각 영주권을 부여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서류 미비자 구제와 동시에 합법이민 신청자들에게도 획기적인 혜택이 돌아가도록 개선하고 합법이민 문호를 대폭 개방하는 조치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첫째, 가족이민과 취업이민의 적체를 없애기 위해 수십 년간 사용하지 못해 사장되어 있는 영주권 번호를 재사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번 이민개혁안에 포함됐던 미사용 영주권 번호 재사용안만 채택되더라도 가족이민과 취업이민의 적체를 없앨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늑장 이민 수속 등으로 사용하지 못해 사장돼 있는 영주권 번호는 20년 동안만 계산해도 가족이민 30만 개, 취업이민 20만 개 등 50만 개를 넘고 있는 것으로 이민당국이 밝힌 바 있습니다. 더욱이 현재 이민제도가 시작된 1921년부터 100년간 계산하면 무려 450만 개에 달하고 있는 것으로 싱크탱크인 게이토 연구소가 계산했습니다. 국무부 통계에 따르면 2020년 11월 현재 이민적체는 가족이민 376만, 취업이민 21만 등 400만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꺼번에 사용하면 이민적체를 100% 즉각 없앨 수 있고 순차적으로 사용해도 획기적으로 대기기간을 줄이고 더 빨리 더 많이 영주권을 발급할 수 있게 됩니다. 둘째, 영주권 신청 중에 21세를 넘었다는 이유로 우선순위에서 제외되는 에이지아웃을 폐지하고 과거 불법 체류 기록에 따라 3년 내지 10년간이나 미국 재입국을 금지시키고 있는 규정도 없앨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셋째, H-1B 전문직 취업 비자의 배우자들에게도 다시 워크퍼밋 카드를 제공하고 STEM 전공 미국 대학 졸업 외국 유학생들에게는 미국 체류와 취업을 쉽게 하는 개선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방의회 입법 과정에서 합법이민 적체 제거와 문호 확대 폭이 확정될 것이지만은 예전에도 구제받는 불법 이민자 때문에 합법이민 신청자들이 불이익을 받아서는 안 된다는 게 기본 인식이어서 합법이민 적체 제거와 문호 확대부터 전향적으로 채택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Preserve, protect, and defend
The Constitution of the United States.
the Constitution of the United States.
So help you God.
So help me God.
Congratulations, Mr.
Thank you.
President.
We turn to those tasks of our time, sustained by faith, driven by conviction, devoted to one another and the country we love with all our hearts. May God bless America, and may God protect our troops. Thank you, America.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